안녕하십니까. 한국 옥외광고협회 광고물시공사 류재석입니다. 오늘은 로프 작업, 흔히 로프 작업이라고 말하는 로프억세스 작업에 필요한 6가지 기본 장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헬멧이 필요하겠고요. 또 두 번째로는 하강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등강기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추락 방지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런 장비들을 연결해주는 카라비너들과 lanyard라고 하는 작은 연결고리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 이 제가 착용한 하네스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6가지 장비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비는 헬멧입니다. 헬멧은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 주죠. 낙하물로부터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 주고요. 그 다음에 추락 시에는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 주지 못합니다. 그렇게 단단한 제품은 아닙니다. 통기창이 있는 제품도 있고요. 또 옵션으로 헤드랜턴을 설치할 수도 있고요. 또 귀마개를 설치해서 청력을 보호할 수도 있습니다. 또 반사 테이프를 붙여서 식별이 쉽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보안경을 설치해서 우리의 눈이나 또 안면을 보호해 주기도 합니다. 두 번째 장비는 이 하네스입니다. 안전벨트라고 하죠. 모든 상황의 작업에서 사용되는 이 로프 액세스용 하네스입니다. 여러 부분의 연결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인 D-ring, 또 측면 D-ring, 가슴 D-ring, 그리고 뒤쪽에도, 등 뒤쪽에도 이 D-ring이 있습니다. 이 고리들은 알파벳 D자와 비슷하다고 해서 D-ring이라고 하는데요. 작업자의 위치를 확보하도록 도와주거나 혹은 작업자가 추락할 때 작업자가 더 이상 추락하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측면에 작은 고리들이 뒤쪽에 있는데요. 이런 고리들을 통해서 연장을 걸거나 혹은 작업 공구 주머니를 걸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여기 크롤이 있는데요. 이 크롤을 통해서 작업자가 다시 작업하다가 위로 상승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세 번째로 추락 방지 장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보통 백업이라고 부르는데요. 로프 액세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또 가장 안전한 것으로 여겨지는 ASAP lock이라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로프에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요, 작업자를 따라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다가 작업자가 갑자기 팍 추락하면 여기서 작업자를 더 이상 추락하지 않게 방지해주는 장비입니다.
이 내부에는 이 회전하는 캠에 이 톱니바퀴가 달려 있어서 톱니바퀴 로프를 꽉 붙들어주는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작업자가 갑자기 추락하게 되면 굉장한 충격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로프가 손상이 되거나 혹은 작업자가 꽝 하고 여기에 꽝 하고 매달리면 작업자가 신체적인 상해를 입지 않도록 이 장비는 항상 이 소버라는 장비와 함께 사용합니다. 이 소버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장비인데요. 마치 자동차 쇼바와 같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직물 바느질이 지지지직 터지면서 길이가 늘어납니다. 길이가 늘어나면서 추락 가속도를 줄여주게 되죠. 그래서 충격을 흡수하는 장비입니다. 이 백업 장비가 없이는 로프 작업을 하지 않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네 번째 장비는 하강 장비입니다. 이 두 가지 장비를 주로 사용하는데 현장에서 ID와 리그라는 장비입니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크기가 조금 다르고요. 그 다음에 무게가 조금 다릅니다. 가격도 조금 다릅니다. 먼저 이 ID를 살펴보실까요? 이 두 장비 역시 static 로프라고 하는 저신장 로프에서 사용합니다. 먼저 ID는 10mm에서 11.5mm까지의 로프를 사용하고요. 150kg까지 사용하도록 권장받고 있습니다. 이 하강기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오토 락, 그러니까 자동 잠금 기능이 있습니다. 하강기를 사용하고 나면 손잡이가 저절로 제자리로 돌아가서 우발적으로 하강기가 작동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아주 간단한 기능이지만 이런 기능이 없는 하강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 한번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실까요? 네, 이렇게 손잡이를 올린 상태에서 캠을 열고 커버를 열고요. 로프를 방향에 맞게 설치해 줍니다. 자, 이렇게 설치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자가 손잡이를 잠기면서 하강하겠죠. 이렇게 하강하다가 손잡이를 놓으면 다시 되돌아갑니다. 또 작업자가 하강할 때 손잡이를 잠기고 이렇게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하강기라면 작업자가 이렇게 눌러서 쑥 하고 하강할 수 있겠죠. 그럼 깜짝 놀랄 수도 있고 작업 위치가 변경되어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anti-panic 기능이 있습니다.
갑자기 작업자가 핸들 레버를 당겨버리면 한없이 하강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 자동으로 멈춰주는 기능이죠. 핸들 레버를 조작하는 중에 갑자기 하중이 실린다든지 하는 상황에서 의도치 않은 갑작스러운 하강을 방지해주는 장비입니다. 실제 이렇게 하중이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손잡이를 당기면 하강이 시작되죠. 그런데 갑자기 빡 하고 당겨버리면 더 이상 하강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도하지 않은 하강을 멈춰주죠. 그럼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다가 다시 와야 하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확 당겨버리면 이렇게 멈추는 안전장치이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기능인데요. 이 로프를 거꾸로 설치했을 때도 추락을 방지해주는 기능이 ID에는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죠. 작업 중에 어떤 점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거나 혹은 어떤 다른 사람과의 트러블이 있거나 이럴 때 신경을 다른 곳에 쓰게 되면 실수로 로프를 거꾸로 설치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하강기는 즉각 추락하게 되는데요. 이 하강기는 그럴 때에도 추락을 방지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로프를 다시 거꾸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캠을 열고, 네, 거꾸로 설치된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다른 하강기들은 거꾸로 설치돼서 상태에서 하중이 걸리면 이게 한없이 그냥 쭉 하고 떨어져 버립니다. 하지만 이 리그는, ID는 이 밑에 작은 이빨이 있습니다. 이빨이 달린 캠이 작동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프를 거꾸로 설치하면 이 이빨에 이 로프가 걸리면서 탁 하고 걸려서 더 이상 추락을 방지해 주겠죠. 로프를 거꾸로 설치한 상태에서 작업은 할 수 없지만 사람이 추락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다른 하강기들과 다른 아주 중요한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보통 하강기들은 비너에서 분리해서 설치하거나 회수해야 되는데요. 이 하강기들의 특징 중 좋은 점 중 하나는 아주 고층에 있을 때 하강기가 이렇게 비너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하강기를 완전히 분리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로프를 설치했다가 철거했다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장비를 떨어뜨릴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걸려 있게 되는 상태이죠. 그래서 항상 열려 있는 상태에서도, 카라비너에 걸려 있는 상태에서도 장비를 설치하고 회수할 수 있게 된다는 아주 그런 좋은 기능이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rig를 살펴보실까요? Rig는 ID보다 작고 가볍고 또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anti-panic 기능과 로프를 거꾸로 설치했을 때 작동하는 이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본 장비를 이 ID로 사용하시고 보조 장비로 이 로프를 옮겨 탈 때라든지 두 개의 로프에 매달릴 때 이 한쪽에 rig를 함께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ID와 동일합니다. ID와 다르게 로프를 거꾸로 설치하면 추락해서 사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손잡이를 올린 상태에서 로프를 집어넣고요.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하네요. 이렇게 비너 쪽을 보여드릴까요? 살짝 틀어서 이렇게 하면 설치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동일하게 손잡이 리턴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놓으면 다시 돌아가고요. 손잡이를 내려서 하강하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틀어서 해제할 수 있죠. 예전에 사용하던 하강기들은 이제 비너를 빼서 이 하강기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하강기 추락 떨어뜨릴 위험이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은 아주 잘 된, 안전하게 잘 된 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등강 장비입니다. Ascension이라고 주로 부르고요. 주마, 핸줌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ascension은 보통 이 풋 테이프라고 하는 발고리에 함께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상단 게이트를 열고, 이렇게 상단 게이트를 열고 로프에 설치해서 이 발고리에 발을 걸고 체중을 싣고 이렇게 올라서서 사용하는 장비인데요. 이 가슴에 있는 크롤과 함께 사용하면 이제 물론 사다리보다는 훨씬 더 힘들겠지만 이렇게 우리가 쉽게 올라갈 작업 위치로 상승시켜 주는 장비입니다. 이 ascension과 크롤 모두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이동하는, 내려오지 않습니다. 한쪽 방향으로만 이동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상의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빨이 있는 장비입니다. 이빨이 있기 때문에 강력한 충격을 꽝 하고 받는 곳에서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크롤은 하네스에 달려 있어서 이 떨어뜨릴 염려가 없지만 ascension은 독립된 장비이죠. 그래서 이것을 떨어뜨릴 염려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연결 장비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장비를 떨어뜨리는 일도 방지하고요. 장비를 떨어뜨려도 괜찮죠. 떨어뜨리는 일도 방지하고, 또 실제로 로프를 옮겨 타는 작업할 때 제가 뭔가를 하다가 이렇게 실수해서 그게 잘 안 됐을 때 이 연결된 고리가 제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제 몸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꼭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장비는 연결 장비입니다. 우리가 흔히 카라비너라고 하죠. 이 카라비너는 금속으로 만들어진 종류의 것이 있고요. 또 알루미늄 계열로 만들어진 것이 있습니다. 금속 계열은 아시는 것처럼 더 무겁겠죠. 무거운 대신에 좀 더 강도가 좋습니다. 한 1.5배 정도 좋고요. 그 다음에 가격도 좀 더 저렴합니다. 알루미늄은 가볍고 사용하기 편한 대신에 가격이 좀 높은 점이 있겠네요. 카라비너 이제 게이트를 여는 방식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사용 방법에서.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열리는 카라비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잠그고 돌려서 여는 스크류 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잠기는 카라비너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이렇게 올려서 돌려야만 열리고 손을 놓으면 자동으로 잠깁니다. 그래서 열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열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Triact lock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카라비너는 이렇게 카라비너에 도르래가 달려서 사용상에 편하게 되는 장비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비너는 이렇게 무언가를 연결할 때 지금도 로프에 이렇게 카라비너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와이어 로프를 설치했는데요. 이렇게 잠궈야 되겠죠. 이렇게 무언가를 연결할 때 사용합니다. 뭐 어떤 종류의 카라비너든 상황에 맞는 카라비너를 사용하면 되겠지만 반드시 인증받은 22KN 이상의 장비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실험에 따르면 작업자가 1m 높이에서 쾅 하고 추락했을 때 이제 카라비너가 받는 최대 힘은 약 2톤가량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2톤의 미만의 힘을 받는 카라비너는 깨져서 사람이 추락하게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22KN 이상의 장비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카라비너 측면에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표시가 없다면 그것은 인증받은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로프 액세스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주 가벼운 연장들이나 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의 생명과 관련된 장비이기 때문에 인증받은 22KN, 22KN이 2200kg 정도, 약 2.2톤 정도 됩니다. 22kN이죠. 그래서 22KN 이상의 장비를 항상 카라비너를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6가지 장비들을 간단히 살펴보았고요. 이 외에도 필요한 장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외에 중요한 것으로 로프를 빼놓을 수 없겠죠. 로프 중에는 low stretch rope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나믹 로프라는 것이 있습니다. Low stretch rope는 이제 저신장 로프, 일반적으로 static rope라고 부르는데요. 이름과 동일하게 약간만 늘어난 로프입니다. 많이 안 늘어나지 않습니다. 보통 5%에서 15%의 신장률을 가집니다. 일반적인 산업 현장에서는 static rope를 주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로프가 신장률이 높으면 작업 도중 힘을 쓸 때마다 작업자가 이렇게 상하로 요동을 치게 되겠죠. 그래서 작업할 때 매우 불편하고 무거운 거를 로프에 매달린 상태에서 들으려고 했는데 물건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로프가 늘어나니까 자기만 내려갔다가 이렇게 되는 현상이 되겠죠. 그래서 static 로프를 주로 사용하고요. 반면에 이 low stretch rope, static 로프는 추락했을 때 로프가 충격을 흡수해주지 않습니다. 이런 로프는 충격을 흡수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충격을 흡수해주는, 추락했을 때 충격을 흡수해주는 이런 소보와 같은 장비를 사용해서 우리가 그 충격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다이나믹 로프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암벽 등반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로프 자체가 40에서 뭐 50% 정도의 신장률을 가집니다. 마치 고무줄을 탄 것과 비슷한 느낌을 갖는데요. 로프가 추락할 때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추락하면 이렇게 떨어지면 로프가 늘어나면서 충격을 이렇게 흡수해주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암벽 등반하다가 쭉 떨어져도 사람이 쾅 하고 멈추는 게 아니라 중중해서 달려 있어서 이제 충격을 흡수해주는 그런 로프입니다. 이 static 로프는 100kg을 1m 정도 높이에서 추락시켰을 때 5번 정도는 로프가 끊어지지 않도록 기준이 되어 있고요. 보통 다이나믹 로프는 80kg을 2m 정도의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추락시켰을 때 역시 5번 정도는 그 충격을 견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충격을 받은, 여러 번 충격을 받은 로프는 폐기. 네, 그 다음 중요한 장비로 cow's tail이 있겠습니다. Cow's tail은 뭐 lanyard라고도 하고요. 여러 종류의 뭐 줄을 우리 몸과 연결시켜서 우리 몸이 추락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장비입니다. Cow's tail은 작업자가 로프를 이렇게 옮겨 타거나 할 때 1m 내외의 줄을 연결해서 언제라도 작업자가 두 곳의 로프의 확보점을 유지시켜주는 연결줄입니다. 이렇게 main D-ring에 연결해서 사용하고요. 또 쾅 하는 충격을 흡수해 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이나믹 로프를 사용해야 합니다. 세 줄을 권장하고요. 기본 최소한 두 줄을 사용해야 합니다. 예, 다른 로프 작업자를 구조할 때도 이 cow's tail이 없으면 안전하게 구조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cow's tail은 ascender를 연결해 사용할 때 ascender를 놓치거나 혹은 무슨 제가 작업을 로프 변환을 할 때 실수했을 때에도 이 cow's tail에 매달려 있어서 이렇게 cow's tail에 매달려 있어서 제가 추락하지 않도록 이 줄이 연결해 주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장비들 외에도요, sling 로프도 있고요, 또 앵커도 있고요, 또 이렇게 로프를 코너에서 보호해주는 엣지 보호대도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로프 작업을 안전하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여러 가지 로프 매듭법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작업 시연과 함께 그런 점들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기본 로프 장비 교육, 요즘 PPE라고도 하죠. 로프 작업과 관련된 개인 보호 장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공인된 로프 교육 방법은 기본 교육에 40시간 정도를 할애합니다. 40시간의 교육 과정을 제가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제 짧은 지식으로 다 다룰 수는 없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반드시 적절한 교육기관에서 적절한 교육을 받으셔서 안전한 작업에 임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옥외광고협회 광고물시공사 류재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